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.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라뷰린스입니다. 기분 좋게 풀 빌드로 시작하는군요. 여기선 빛나는 왕의 낙인으로 막았지만 지금처럼 main phase라면 섀도르크로 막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. 설령 상대가 체인 3으로 레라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체인 처리 중 섀도르크로 제거당하고 비겔컴으로 나온 몬스터를 올리게 된다면 압도적으로 이기적인 나드 교환이 가능하죠. 물론 잘하는 라뷰라면 애초에 지금과 같은 각을 절대 안 주지만 알아둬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. 다음 수업도 섀도르 대 라뷰린스입니다. 상대방이 효과 못쓰게 능력 흡수서 컨트롤. 운영 못하게 전개로 밀어버립시다.
백은성 못 가져가게 소재로 제외시켜줍시다. 근데 형락으로 패 못 넣으면 융합 조건이 충족이 안 되는군요. 하나 배웠습니다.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